보통 리조트 웨딩이라고 하면 리조트 호텔에서 치르는 결혼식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외 유명 휴양지에 가시면은 굉장히 예쁜 채플들이 바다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채플에서 웨딩을 올리시고 그 후에 이제 비치 촬영을 하시고 또 웨딩 파티, 그다음에 허니문까지 겸해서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는 웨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가족 여행까지 겸하실 수 있어서 가족 간의 유대도 강화시킬 수 있는 최신 웨딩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오키나와는 사실 서울에서 2시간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요. 동양의 하와이로 불릴 정도로 바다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그 바다를 배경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채플들이 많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한국에는 아직 그 사실들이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오키나와 현에서 이번에 한국의 신랑 신부님들을 위해서 오키나와에서 굉장히 아름답고 로맨틱한 결혼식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홍보하고자 이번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해외 웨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시고 오히려 한국에서 결혼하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신랑 신부님들이 꿈꾸시는 로맨틱한 결혼식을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私たち、ブライダルハウスチュチュ沖縄は沖縄本島に5つ教会をございまして、今年の6月に新しいチャペルをオープンして6つ目の教会を運営します。すべての教会がホテル、リゾートホテルのに隣接しておりますので、挙式、パーティー、宿泊すべてを一つの一箇所で行えるというのが特徴でございます。
리조트 웨딩은 좀 연예인들만 많이 하고 좀 호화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상담해보니까 가격대도 약간 한국에서 하는 것만큼 비슷비슷하면서도 좀 추억에 남는 그런 결혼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리조트 웨딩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沖縄ウェディングのいいところは、2時間でハワイのような南国リゾートに行くことができ、都会を離れご家族でゆっくり旅行を楽しめます。
沖縄リゾートウェディングの長所は、お客様に日本のホスピタリティ、おもてなしの心、気配りの心を十二分に満足していただけるということです。
沖縄リゾートウェディングの長所は、たくさんある観光スポットを皆さんと一緒に楽しんでいただけるというところにもあります。
沖縄リゾートウェディングのいいところは、美しいチャペルがたくさんございますので、ぜひお越しください。